부터 중건 그리고 폐위시까지 사용 시기 폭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귀화 중에서 특히 이제 수막새를 중심으로 저, 어, 유적의 분포 양상, 아니 시기폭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크게 그 기존의 문양의 연구에 더불어서 주연부의
토커님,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네? 아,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 신라 왕경과 관련해서 학술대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맛있는 거, 아니 그 학술대회를 들으러 여기 잠시 왔습니다. 피디님, 봐요. 순식간에 사라지죠? 그러니까 제가 일찍 오는 겁니다. 이번 타임은 글렀네요. 다음 타임 노리시죠. 접시. 그냥 그냥 듣기만 하면. 나나나나. 오, 보리과자. 아, 이게 있을 줄 알았어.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산도는 역시 맛별로 다 잡아줘야 산도죠. 청포도, 아, 청포도 얘도 좋고요. 아, 어른들이 좋아하는 알사탕. 일단 학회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접수부터 해야 됩니다. 여기 이름을 적으시고,
책 여기 있습니다.
어, 책이랑 가방이랑 어, 같이 주셨네요. 그럼 이번 선물은요?
그게 선물입니다.
이게 선물이에요?
네.
아, 아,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토커님, 이번에는 선물이 없는 거예요?
선물이 따로 없고 이 가방이 있다는데 한번 이 가방이 어떤지 한번 가서 한번 살펴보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선물 한번 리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저희 이번 학회에 오니까 이렇게 에코백을 선물로 주셨더라고요. 약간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때가 안 탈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는 에코백이에요. 여기에 보면 꿀이와 두두리 이런 저희 연구소 캐릭터를 이렇게 박아놓은 센스 넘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제 연구소의 캐릭터입니다. 꿀이는 돼지고요, 두두리는 도깨비입니다. 친환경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에 한 다섯 개 정도 더 있어요. 실용적인 걸 주면 좋겠는데 뭐 일단 받았으니까. 저희가 원래 학회장 안에서 이제 과자 먹방을 진행하려고 했는데요. 오늘 학회장분이 워낙 엄숙하고 학회에 방해될 수 있으니까 따로 자리를 옮겨서 먹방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저의 친구, 오, 포도주스와 함께. 아, 역시 포도주스가 제일 맛있네요.
다과를 준비해 주시는 담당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얼굴 나가는 거 가능하신가요?
안 돼요.
자, 이 가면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과자를 고르시는 기준은 따로 있으신가요?
보통 장을 보러 가서 원 플러스 원 하는 상품들을 많이 사고
과자를 까는 순서라든가 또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나요?
아침에 밥을 드시고 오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초코파이나 몽쉘통통 같은 그러니까 빵 종류 비슷한 과자를 좀 깔고 있어요.
음, 음. 카누 같은 이런 원두 커피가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혹시 이런 카누 같은 게 많이 늘어난 이유가 뭔가요?
네, 저희 요즘 학회 오시는 분들은 좀 젊은 층 선생님들께서 좀 많이 오세요. 그래서 아메리카노 같은 걸 많이 찾으셔가지고 카누를 준비했고요. 그래도 역시 커피는 식후땡 맥심이죠.
생각했고 이쪽에 이제 쭉 보면 나정이라든지 그 난간성.
이제 발굴조사 성과를 위주로 어, 발굴조사를 통해서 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이제 유물 유적으로 보게 네, 어, 주, 어, 유적들이 많아서 좀 주요 유적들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먼저 월성의 현황입니다.
오늘 학회 어떠셨어요?
어, 오늘 신라 왕경과 월성의 공간의 기능 학회 음, 좋았어요.
아, 근데 그게 다예요. 조금만 더 길게 부탁드릴까요?
음, 정말 좋았어요. 그럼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 유튜브 유발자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전 가볼게요. 안녕. 음, 음, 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아, 야. 아. 유발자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